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노인의 사회참여활동이 노년기 행복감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삶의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은 사회참여활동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사회참여활동은 자원봉사, 취미클래스, 지역사회모임 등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노년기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우리의 정서적, 신체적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어 김할머니는 매주 지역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하시며 책을 읽어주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 활동은 할머니께서 사람들과 소통하고 새로운 지식을 배우며 무엇보다도 필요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느끼게 해줍니다. 또한 박 할아버지는 지역 노래방 대회에 참여하셔서 취미 생활을 즐기시고 계십니다. 이런 활동들은 사회적 연결감을 강화하고 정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도 사회참여활동에 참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시작하기 위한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관심 있는 분야를 찾아보세요. 둘째, 지역 커뮤니티 센터나 노인회관에 문의하여 프로그램을 알아보세요. 셋째, 주저하지 말고 참여해보세요. 처음에는 낯설고 어려울 수 있지만 새로운 경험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본 사회참여활동은 노년기에 행복과 활력을 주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가 여러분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행복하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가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